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5월 21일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 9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웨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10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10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오늘의 큐티 묵상. 아달월 13일 어명이 시행되는 날 유다인의 대적자들이 도리어 죽임을 당하는 날이 되는 반전의 날이 됩니다. 또한 모든 대신과 총독들이 모르드개의 권위를 두려워함으로 유다인을 도우니 유대 민족과 모르드개의 권세와 명성이 창대한 날이 됩니다. 일약 모르드개는 인도부터 에티오피아까지 127도의 거대 제국의 1인자가 됩니다. 요셉을 높이셨던 것처럼 당신을 신뢰하고 믿음을 지키는 자를 이렇게 높이십니다. 이날 유다인은 수산성에서 500명을 죽이고 하만의 10 아들을 죽입니다. 하지만 그의 재산은 취하지 않았으니 이는 침략자의 살육이 아니라 정당한 방어적 행위였음을 스스로 자명하는 것입니다. 왕은 이러한 피해 복수가 왕후 에스더의 마음을 흡족하게 했는지 혹시 다른 요구사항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래도 자기 백성이 많이 죽었는데 그보다 에스더의 심기가 더 중요했던 것이며 이로써 그가 왕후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게 합니다. 왕후는 자기 민족의 안전을 더 확실히 보장하기 위해 하만의 10 아들을 효시하고 14일에도 유다인을 죽이려는 자들을 죽일 수 있게 해달라 요청합니다. 에스더의 요청을 통해 당시 유다인들이 소수민족으로서 얼마나 극심한 고통을 당했으며 차별과 핍박과 수난 속에서 살았을지 가능케 합니다. 그리하여 각 지역에서 무려 7만 5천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으므로 이 전쟁이 무법자의 횡포가 아닌 정당한 행위임을 증명합니다. 이때로부터 유다인들은 아달월 14일을 구속의 명절로 정하고 함께 기뻐하고 잔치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고난을 당하나 이렇게 심판의 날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고 징벌하십니다. 그날을 기억하며 현재의 고난이 장차올 영광과 좋게 비교될 수 없음을 늘 염두에 두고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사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